주인이 말했다. 아니다. 엉겅퀴를 뽑다가 밀까지 뽑아버리겠다. 그냥 추수 때까지 같이 자라게 두어라. 그때에 내가 추수하는 사람들에게 엉겅퀴는 뽑아 따로 묶어 불사르고 밀은 거두어 곳간에 넣으라고 하겠다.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. 아멘. 오늘은 사순절 열여섯 번째 날인데요. 사랑하는 친구들, 오늘 토요일 어떻게 보냈어요? 말씀도 읽고 주변 활동도 했죠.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말씀 보고 어, 주변 활동하면서 어, 어떤 것 느꼈는지 궁금하네요. 사랑하는 친구들의 오늘은 얼른 잠자리에 들어야 돼요. 왠지 알죠? 푹 자고 나야 내일 목사님이랑 교회에서 완전 즐겁게 만나서 같이 예배드리니까 말이에요. 자, 눈 감고 같이 기도해요. 목사님 기도할게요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우리 사랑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늘 알곡처럼 튼실하게 자랄 수 있도록 지켜봐 주세요. 오늘 잠자는 동안 몸이 힘들었거나 아팠던 친구들은 깨끗이 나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건강한 친구들은 더 좋은 컨디션이 될 수 있도록 해주셔서 내일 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 즐겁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꿈속에서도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친구들 되게 복 내려주세요. 함께 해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안녕. 내일 만나요. 사랑해요. 보고 싶어요.